안녕하세요. 소미타로 사주의 마스터 소미입니다. 오늘은 2월 마지막 주 운세를 뽑아보겠습니다. 세 장의 카드를 뽑았고요. 왼쪽부터 나의 현재, 해야 할 일, 하고 싶은 일 순서대로 보시면 되세요. 먼저 나의 현재는 7번 컵카드, 해야 할 일에는 6번 러버카드, 하고 싶은 일에는 5번 동전카드가 나왔어요. 리딩 해보겠습니다. 현재 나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은 것으로 보이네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자신의 상황에서는 조금은 허황되고 비현실적일 수도 있겠어요. 그런 이유로 불안해서 고민이 있겠네요. 해야 할 일은 지금의 나는 자신의 일에 집중하는 게 필요하네요. 하늘에 좋은 기운이 있으니 욕망을 꿈꾸고 헛된 상상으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열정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은 일인 자신의 욕망, 욕구를 추구한다면 금전적으로 빈곤해질 수도 있고 힘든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어요. 주변을 돌아보지 않고 엉뚱한 것에 에너지를 쓰지 마세요. 기회가 있어도 놓칠 수 있어요. 자신의 선택으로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면 당장의 욕망을 채우기보다 앞으로 발전하고 나아가는 선택이 훨씬 현명하고 지혜로운 결정이 아닐까요? 자신이 힘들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내가 나를 괴롭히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한 번쯤 질문해 보세요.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말고 사랑하세요. 한 주 동안 사랑하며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온라인 상담을 원하신다면 프로필 링크에서 신청하시거나 네이버 톡톡, 네이버 엑스퍼트 카톡 채널로 신청하세요. 소미타로 사주였습니다.